네, 안녕하세요. 강원도 홍천의 홍천 원주민 부동산이고요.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임야는 강원도 홍천군 동면 신봉리 소재하고 있는 51,769제곱미터 약 한 15,600평 정도 되는 그런 임야가 되겠습니다. 현재는 나무를 간벌해가지고 중간중간에 나무들이 띄엄띄엄 이렇게 이제 큰 나무들만 가끔 이렇게 있는 임야고요. 아래쪽에 이제 나무들이 꽉 차 있는 거는 이제 다른 필지로 들어가겠습니다. 그래서 위쪽에 보시면 이제 그 평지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한 100평에서 200평 정도 나오는데, 그 산림경영관리사로 집을 한 채 짓고 나머지는 약초라든가 나물 재배, 뭐 특용작물이라든가 이렇게 재배하면 좋은 그런 임야가 되겠습니다. 들어오는 입구 쪽으로 이제 보시면 시멘트 포장도로 다 들어와 있고요. 주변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이렇게요, 주변에. 그리고 이제 분지 형태 동네에 자리 잡고 있고요. 앞쪽으로는 2차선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들어와 있고요. 버스도 앞쪽으로 들어오고 전기, 전화 다 들어와 있는, 뭐 상수도까지 다 들어와 있는 그런 동네가 되겠습니다. 현재는 수종이 지금 이제 잣나무 일부가 살아있고 나머지는 다 현재 간벌을 한 상태고요. 주변으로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소나무 이런 이제 잡목으로 된 임야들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, 위쪽으로 보이는 이제 높은 산이 공작산 줄기가 되겠습니다. 홍천 시내에서는 약 한 10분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 거리고요. 서울에서는 1시간 초반 중반 이내로 가까운 곳이고요. 주변에 혐오시설 없이 조용하고 깨끗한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. 산 경사도는 전체적으로는 조금 있는 편인데 일부가 제 집터가 나오고 나머지는 경사도를 활용해 가지고 심을 수 있는 작물이라든가 나무 이렇게 재배하면서 시골 생활하면 좋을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. 9,000평 이상이면 산림경영관리사를 지을 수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15,000평이 넘다 보니까 농림지역이라도 집 한 채를 지을 수 있는 그런 임야가 되겠습니다. 제가 주변을 뭐 물과 계곡이라든가 산세를 하늘에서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앞쪽에 이제 이렇게 수로가 나 있고 박스 형태로 다리 놓아진 부분, 여기는 이제 하천 부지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하천 부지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면 집터가 요 앞쪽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. 들어오는 입구는 보시면 이제 아스팔트 포장도로에서 시멘트 포장도로로 바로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. 여기가 이제 중간 부분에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부분인데 보시면 중간쯤에는 또 평지 부분이 나오는 부분이 꽤 많이 있고요. 바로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맑은 물이 옆으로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요. 2차선 포장도로에서 바로 이렇게 진입이 되고요. 임야 끝자락에 한 200m 정도 떨어진 곳에 이렇게 이제 신봉 계곡이 위치하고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 이제 수량도 많고 하천이 넓은 신봉 계곡이 바로 옆으로 위치를 하고 있고요.
여름에는 이제 물놀이 하기도 좋고, 뭐 백사장에다가 이제 텐트라든가 치고서 이제 파라솔 놓고서 삼겹살 구워 먹기도 좋고요. 옆쪽으로 보시면 이제 토지 끝자락으로 해가지고 임야 끝자락으로 해서 바로 이제 앞쪽으로 신봉계곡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